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법무법인 영 정국장.
<laughs> 송 실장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손 꼭 흔들어야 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거 자동이야.
<clears throat> 네.
저는 이 옵션이에요. 손 흔드는 게.
네, 오늘은 제가 먼저 드렸는데. 네.
<laughs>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되네요.
아, 네.
네, 오늘은 또 저희가 또 자식을 둔 부모라면 주의 깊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을 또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학교 폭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음. 음. 네. 아, 네. 학교폭력.
네.
아, 우리 김도현 변호사님이 과거에 그 전주지방법원 그 국선 보조인 일을 이제 업무를 오랫동안 하셨어요.
네네.
그 통상적으로 그 이런 일반 피고인들한테는 국선 변호사라고 이제 칭하는데, 그 이런 보호소년 학교 그러니까 뭐 미성년자들에 대한 보호처분 같은 그런 재판을 진행하는 사, 과정에서 도움을 주는 변호사들을 이제 국선 보조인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음.
그래서 우리 변호사님이 학교폭력 사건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그 시기가 있었어요, 한때.
음, 그때도 많이 접하셨겠지만은 요즘에 또 유독 또 많이 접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네.
학교 폭력에 대해서.
아, 왜요? 네.
요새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, 어, 뭐 친구들이 집단 따돌림으로 괴롭히고 해가지고 <laughs> 이제 뭐 이제 심각하게 막 요새는 진짜 많이 대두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네. 아, 어제 그랬대요? <laughs> 네. 음,
왜냐하면 그런 소재를, 그 소년 범죄를 소재로 해서 드라마도 제작이 된다고 하니까요.
네. 음, 네. 아, 그렇구나.
어, 그러면 이 학교 폭력이라면 학교 폭력을 뭐라고 규정할 수 있을까요?
네. 음. 학교폭력이라고 하면은 일단 학교 내부나 외부에서 그 학생들 대상으로 발생하는 상해, 폭행, 어떤 뭐 감금, 네, 감금, 네, 협박, 네, 공갈 이런 것들, 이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어떤 신체적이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어 아니면 다 뭐 재산적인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모든 행위를 어, 학교 폭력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- 있기 때문에 어떤 그 범위가 굉장히 광범위하죠.
네네. 음, 네. 감금이요? 아, 근데 지금 말씀 들으니까 뭐 소년 뭐 학교 폭력이라고 해서 그 수위가 낮진 않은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어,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예전에는 또 좀 뭐라고 그래야 돼?
아, 오히려 더 했으면 더한 경우도 많이 있는. 음,
그 중고등학생들 조금 더 그래도 우리가 또 미성년 중에서도 좀 나이가 조금 있다고 하, 어, 고학년 <laughs> 그러네.
네. 아, 고학년. <laughs> 거의 성년에 가까우신 분들.
아, 어 그런 이제 친구들이 이런 학교 폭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많이 이제
네. 음. 네. 아, 그래요? 많이 하셨나 봐요? 그때? <laughs> 아우.
앞에 당자가 빠지니까 굉장히 이상하네.
아, 그, 그때, 그때 그, 이, 그, 이거, 뭐, 이, 예, 예, 풍채와 지금 풍채가 거의 비슷하시지 않나요?
저 <laughs> 당한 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? 뭐야, 풍채요? 아, 그래요?
네.
한번 어떻게 아,
다, 다 뭐라고 하시는지 궁금해가지고 지금 다 쳐다보고 있잖아.
어떻게 경험 한번 하게 해드려?
<laughs> 아, 됐습니다. 네, 저는 신체적으로 아픈 거 싫어합니다. <laughs>
아, 그래요.
네.
아니, 보통은 중고등학생들 대상으로 그런 학교 폭력들이 많이 행해졌는데 요즘은 더 나이들이 어려지는 것 같아요. 뭐 초등학생.
네. 맞아요. 그 또 보면은 뭐 초등학교 오 학년 예전에 이제 변호사님이 국선보조인 역할을 하실 때 제가 옆에서 이제 많이 사건을 보- 보면은 초등학교 이제 초등학생 중에서 좀 고학년, 고학년인 친구들이 이런 그 이제 어떤 남자애가 여자아이를 성적으로 이렇게 뭐 추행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.
응. 음. 음,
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, 그러니까 중학교 저학년인 경우에도 뭐 좀 외지어 있는 오토바이 가게에 가서 오토바이 현관문을 다 때려 부시고 들어가서 훔쳐가지고 이제 물품 물건들을 훔쳐서 나와 훔쳐 걸려가지고 이제 그 보호 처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네, 많아요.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행하죠.
맞아요.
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참 그래요.
네, 음,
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중에도 지금 나이가 벌써 초등학교 고학년, 중학교 저학년 하는데 그런 소년들을 촉법소년이라고,
네, 음, 네, 그렇죠. 촉법소년이라고 합니다.
네, 촉법소년이란 무엇인가?
예, 예, 촉법소년은 <laughs> 아, 그, 만, 몇 살이냐?
음, 열 살.
아, 만 열 살에서, <laughs> 만 열 살에서 십사 세 미만에 해당하는 친구들을 속- 촉법소년이라고 하는데, 이 촉법소년은 그 형사 미성년자라고 해가지고 형법 구조에 나와 있어요.
음, 네네. 네.
십사 세가 되지 않는 친구들은, 형- 뭐야, 친구들이 한 행위는 처벌하지 않는다.
음, 음.
네, 그래서, 예, 형사처벌을 받지 않습니다.
그래서, 어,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많은 청소년들이 알고 그 촉법소년들이 알고서 또 이제 뭐 그런 행위들을 한다고 들었어요.
네. 음. 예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예. 그, 아까 또 드라마 얘기했지만, 우리 김혜수 언니가 이제 출연했던 <laughs> 드라마, 예, 드라마 중에 이제 소년범죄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, 아, 그 드라마는 우리 전주법원에서, 전주지방법원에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.
언니요? 네. 오!
저는 한 번도 보진 못했어요.
맞아요.
촬영하는 건 소년 심판이죠. 예, 소년범죄가 아니고, 예, 소년 심판이랍니다.
맥락, 맥락은 일등 뭐 상통했다는 거.
<laughs> 네, 거기에서 그 어떤 한 소년이 그 김혜수 님, 김혜수 판사님이 <laughs> 어, 이렇게 그 재판을 하고 계시는데, 어, 난 촉법소년이잖아요. 난 처벌 안 받는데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걸 제가 언뜻 보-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. 그러면, 그러면 촉법소년은 처벌 안 받는 거예요?
네. 네. 네.
음, 어떤 처벌을 안 받나요?
아, 이제 뭐 형사처벌을 안 받는다는 거고, 이제 보호처분을 받습니다.
어떤, 음, 음,
보호처분. 보호처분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형사처벌 대신 이 촉법소년을 보호하고 감독해야, 감독을 더 이제 해서 올바른 사회인으로 만들어 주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하는 건데, 보호처분의 종류에는 열, 열 가지가 있어요. 네.
음, 여기까지.
아, 열 가지인가? 아홉 가지인가? 아, 열 가지 맞죠? <laughs> 네.
네네.
일 호에서 사, 십 호까지 있습니다.
네.
<clears throat> 네.
그래요.
네.
그러니까 좀 아예 처벌을 안 받는 것도 아니니까 또 우리가 주변에서도 아이를 키우면서도 이제 처벌을 어떻게든 그 보호 처분이라도 받게 할 수 있으려면 신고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?
네.
이제 내가 내 자녀, 자녀가 학교 폭력을 당했다고 하면 신고 어디로 해야 됩니까?
네, 신고를 해야죠. 예, 학교폭력 신고 전화번호는 일일칠입니다. 네.
음, 맞아요. 신고, 신고를 꼭 하셔야 되고, 또 저희도 마찬가지고 학교에서나 가정이나, 가정에서나 제대로 인지할 수 있는 교육도 필요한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, 맞습니다.
그리고 또 변호사를 또 왜 선임을 해야 될까요?
네. 음. 변호사를 선임을, 보호 처분을 이제 받는데, 최대한 이제 보호 처분을 받- 어, 보호 처분 종류가 이제 아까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, 그 이제 소년원으로 가서 이제 보호 처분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
보호, 네. 네네.
보호관찰, 예, 받- 받는 경우도 있고.
그죠, 그죠. 음,
하지만 이제 그 가장 좋은 거는 부모님 밑에서 부모님의 보호 아래에 그 보호 처분을 받, 받, 받으면은 가장 안정적인 환경에서 이제 받을 수 있는 그, 그런 상황이 조성이 되지 않나 싶어요.
음, 음. 어, 그러니까
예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, 이, 학- 이 보호처분 대상자인 그 소년이 가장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변호사로서, 보조인으로서 잘 평가를 해가지고 최대한 이 학생에게 도움이 되는 쪽으로 이 학생의 인성, 인성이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, 도움을 받고, 부모님 입장에서도 내 자녀를 정말 올바르게 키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그런 옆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변호사, 조- 난, 난 조력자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낮은 수준. 음,
네.
그래요. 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또 좀 어떻게 보면 어두운 주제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뭐 항상 뭐 밝은 주제만 다루진 않지만 그러니까요.
네. 아, 시간 너무 지나갔다.
그만하고 그만 <laughs> 그 그만하고 네, 마무리할까요?
큰일 났다. <laughs> 앞에서 우리, 예, 빨리 얘기해. 음, 아무튼 우리 학생들 올바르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<laughs> 기도합니다. 네, <laughs> 지금까지.
에이멘. <laughs>
네. 네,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은, 예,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 정국장.
송 실장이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지나갔는데 시간. <laughs> 큰일 났네. 뭐 예를 들어서 송 실장님한테 이렇게 맨날 쥐어 터지고 그런 사-, 회사, 회사에서 <laughs> 쥐어 터지고 그러는데, 아, 이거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그냥 진짜 어디 죽고 싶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누구한테도 얘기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.